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거 내야 돼요. 아, 진짜 진짜 복잡해요. 한 다섯, 다섯 번을 거쳐서 서류를 쓰고 그다음에 내 상태 확인하고 앱 깔고 그런 거 다 하고 이제 짐을 찾으러 왔습니다. 근데 사람이 그나마 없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사월에 왔으면 아주 난리 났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짐 찾고 이제 나가겠습니다. 아! 지금 저희 엄마가 내일부터 이제 한국이 연휴잖아요, 추석. 그래서 이런 이 송편이랑 녹두 부침개거든요. 이거를, 이거랑 이제 수정과를 저한테 줬습니다. 아, 정말 한국 오니까 먹는 거는 걱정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방금 한 두 시간 전에 제가 검사 받고 왔어요. 코로나 검사 받고 아직 결과는 안 나왔는데, 어, 정말 한국 와서 제가 <laughs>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느꼈던 그런 이제 검사, 이제 절차를 다, 다 밟고 해외 입국자로서 절차를 다 밟고 온 느낌을 제가 솔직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음. 지금 제가 이제 집이거든요. 제가 어제 한국 시간으로, 어, 비행기에 한 시에 도착을 했어요. 비행기 딱 내릴 때. 그러고 이제, 어, 절차를 밟는 거죠. 네, 이제 입국 절차를 하는데, 어, 이제 그 비행기 안에서 미리 제가 이제 증상이랑, 그러니까 증상 뭐 예를 들면 뭐 기침, 그 다음에 뭐 기침, 발열, 뭐, 뭐 설사, 뭐 구토, 뭐 이런 그 코로나와 관련된 증상에 체크하는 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세 장을 줬거든요. 네, 이런 거 줬어요. 그리고 이거 줬어요. 네, 이제 비행기 내려서 검사해야 되니까 이거 신고해야 된다고. 이거 원래 이건 쓰는 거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거 두 개를 써야 돼요.
제가 한, 한 달 안, 근데 이게 이, 이십일 일 내에 이런 증상이 있다 하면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 내에, 어, 제가 좀 평소에 설사를 자주 하는 편입니다. <laughs> 그래서 체크를 했더니 그게 이제, 음, 증상이 있다는 거래요. 그게 그렇게 체크를 해버리면. 그래서 이제 입국을 해서 내렸더니, 내려서 이제 신분 확인하고, 그때부터 그 서류 두 장을 들고 이제 다섯 번을 거치는 그런, 어, 그런, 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만약 해외 입국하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그때그때 이제 검사할 때마다 뭘 하냐. 처음에 이제 제일 첫 번째로 하는 게, 어, 증상에 체크한 사람이면은 일단 그 보건 당국에서 나오신 분들인지 아무튼 의료, 의료 관련된 분이 계세요. 그러면은 그분한테 자세하게 말을 해야 돼요. 내가, 어, 해당 국가에서 어, 뭐 병원에 방문한 적이 있는지, 그리고 그 국가 말고 저는 이제 독일에서 입국 이제 왔으니까 독일 외의 나라. 그래서 제가 갔다 왔어요. 일주일 전에 네덜란드를 갔다 왔기 때문에 네덜란드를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병원도 갔다 왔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독일 병원을 이제 두 달 전에 손, 여기 손 다쳐서 두 달, 두 달 전에 갔다 왔는데 그거 병원비 때문에 제가 영상에 또 올렸었어요. 그래서 청구를 받으러 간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머물렀던 그 시간까지, 어, 시간까지 다 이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음, 그래서 이제 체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분이 어떤 분한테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전화를 해서, 어, 이런 이런 사람이 있고 이제 독일에서 얼마나 살았고 네덜란드 방문했고 병원도 갔다 왔고 이런 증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윗분이신 것 같아요. 그 전화하신, 전화로 연결되시는 분이. 그래서 그분이 이제 판단을 하고 괜찮다 싶으면은 바로 내보내, 내보, 이게 저는 나갈 수 있는 거였어요. 근데 거기서 만약에 이제 뭐, 아, 안 된다, 좀 심각하다 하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바로 코로나 검사 하고 뭐 조치를 취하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아, 이제 끝났다 하고 나와 보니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laughs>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이제 자가격리하는 그 사람들이 해야 할 그 이 자가진단 앱을 깔고, 이게 뭐야, 이 자가격리 안전보호 앱이라고 뜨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어, 이, 이 앱을 깔아야 됩니다. 이 앱, 앱, 앱을, 앱을 깔면 이렇게, 어, 시계를 볼 때도 이렇게 떠 있어요. 그 이거를 깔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깔고 나서 제 개인정보가 제대로 맞는지 확인까지 해요. 이 핸드폰이 맞냐. 그래서 맞다. 그래서 맞, 맞다고 했는데도 전화를 겁니다. 전화를 걸어서 이게 전화가 가능한지, 어, 이 번호로 이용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그 공무원들이. 그리고 공무원분들이. 그리고 이제 또 뭐였지? 그리고 또, 어, 그 종이 있잖아요. 그 내 증상 체크한 거 종이. 그거랑 제 신분이랑 확인도 하고요. 식으로 서류 확- 확인하고, 뭐 앱 설치하고, 제 정보 확인하고, 뭐, 어, 이런 것들을 하는데 다섯 명의 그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한 부스, 두 번째 부스, 세 번째 부스, 네 번째 부스, 다섯 번째 부스. 근데 다섯 번째가 군인분들이 계셨고, 이제 외국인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외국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어로 이렇게 해서 하시더라고요. 어, 소통을 하- 해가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전 나왔어요. 집구 이제 통과가 돼서 나왔는데 짐을 찾으려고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정말 그 시간대에 입국한 사람이 없어요.
진짜 짐 찾는 데로 왔거든요. 지금 진짜.
저, 저랑 같은 비행기를 타신 분들 제외하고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짐도 그냥 찾아서 가, 나갔어요. 아, 나가니까 또, 또 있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 그, 그 공무원분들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자가 이용을 하냐, 자차로 이동해서 이제 집까지 가냐, 아니면은 이제 버스를 타고 보건소로 바로 가냐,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자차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픽업을 해서 그, 그 픽업을 하는 사람이 근데 꼭 가족이 아니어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 이제 뭐 가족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그 담당 공무원이 확인을 해요. 아, 이분이 진짜 자차를 이용하는구나 라고 확인만 하고 이제 저는 집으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공항 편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갔어요, 집으로. 근데 이제 제가 갔을 때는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